안녕하세요. 아픈양 아프지망입니다. 이렇게 수의사로서 동물병원 일하다 보면 보호자분들이 막 물어봐요. 우리 집 개가 이랬는데 어떻게 해요? 우리 집 개가 저랬는데 어떻게 해요? 근데 병적인 것도 있는데 병적인 건 이제 대답하는 게 쉽죠. 전문 분야니까. 근데 이제 이런 행동학적인 것도 물어본단 말이에요. 아무리 행동학적인 걸 저도 막 세미나 가서 공부하고 해도 반려 행동 전문가만큼 제가 모르잖아요. 이건 아무리 들어봐도 행동 전문가분을 만나봐야 돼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거 행동 전문가분을 만나 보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럼 보호자분이 그런 사람은 어디 가서 만나요? 강형욱 씨는 바쁜 것 같은데 <laughs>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이거를 제가 어떻게 인터넷 넘겨보다 찾았어요. 이 업체 이름은 포동이에요. 행동학 전문가분이 집으로 온대요. 그래서 이런 서비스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저희 병원과 이 유튜브 채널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곳이라는 거. 제가 이 서비스가 궁금해서 여기 연락을 해서 이렇게 좀 브로셔를 보내달라고 했어요. 이렇게 어떤 훈련사분들이 오시는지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보면 있네요. 이분들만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홈페이지 들어가면 여기서 하는 서비스가 크게 세 개인데 그룹 클래스, 1대1 개인 클래스, 트레이닝 센터 있는데 저는 이 집으로 오는 1대1 개인 클래스 다른 데는 없는 서비스인 것 같아서 이거 소개하려고 했어요. 전문가분들이 오기를 바라는 보호자분들이 많은데 반려견 행동 전문가를 어디다 연락을 해야 되는지, 그런 분들이 집에 오시긴 하는지, 도대체 비용은 얼마나 들여야 되는지, 1대1로 그 전문가분이 집에 와서 뭔가 알려주시는 거, 강형욱 씨 테레비 프로그램에서 본 그런 장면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. 자, 이게 실제로 제가 카톡 상담한 그 제 핸드폰의 카톡 화면인데요. 훈련 클래스 비용이 궁금해요. 이렇게 딱 보내면 정확하게 딱 알려주세요. 1대1 개인 클래스가 강아지가 한 마리일 경우에 90분에 15만 원이. 강형욱님은 막 뭐 한 300만 원 넘어간다고 저 얼핏 들은 것 같은데, 물론 15만 원 큰 돈이지만 이 정도는 합리적인 비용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강아지가 이제 두세 마리일 경우에는 90분에 20만 원. 그룹 산책 클래스, 그 단체로 해서 만나가지고 어떤 지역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뭐 10대 1 뭐 이런 식으로 수업하는 게 있더라고요. 저도 이제 이렇게 안내를 받았고 이제 이걸 쭉 읽어보다 보니까 궁금한 점이 생겨서 질문을 했어요. 1대1 개인 클래스는 전국 어디라도 다 방문하시냐? 개인 클래스는 하기 이미지를 참고해서 해주시면 된대요. 이 링크를 이렇게 눌러보면 보면 1대1 클래스 가능 지역 확인하기 있죠? 뭐 수도권만 되는 게 아니라 부산, 경남, 광주, 전남, 충남 이렇게 어디 어디가 되는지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그룹 산책 클래스도 전 이런 거 수도권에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룹 산책 클래스 역시도 들어가서 그 지역을 클릭해보면 어느 요일 어디 가면 어떤 선생님이 오셔서 어떤 내용을 강의할 거다, 이게 중형견 클래스인지 소형견 클래스인지 이런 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문가분들은 어디에다 어떻게 연락해야 되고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제시할 어떤 대안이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포동이라는 데 연락해 보시면 이런 1대1로 행동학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. 제가 또 다른 질문도 해봤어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이 주로 신청을 하냐라고 포동에 질문을 해봤는데, 산책 시 흥분하는 애들, 막 짖거나 너무 줄당김 있거나 사회화가 이루어지지 않았거나, 그리고 실내 방문으로는 보통 분리불안이나 배변 교육, 퍼피 교육, 외부 소음에 있을 때 너무 짖는 애들, 강아지가 많은 집들, 이런 데서 보통 신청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우리 집 강아지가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좀 문제가 있다, 이거 사람하고 지내는데 문제가 있다, 뭐 공격성이 있다, 아 이건 아무리 봐도 이거 사람이랑 살기 이런 건 좀 힘들어 보인다 라고 하면요, 저는 이 1대1 클래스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보면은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걸 진짜 처음 봤거든요. 이 1대1 클래스 연결하셔가지고 궁금하신 거, 우리 강아지가 안 됐던 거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